Oh <laughs> 저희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! 노래해라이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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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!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<laughs> 한번 연습해볼까요? 둘, 셋! 노래해라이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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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! 기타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그럼 이어서 유니스의 슈퍼어머 마치니 do yeah. flash dream oh. Oh. Took it 혹 같이 사진 찍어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오, 감사합니다. 어, 어 올라오셨어요. <웃음> <웃음> 자, 조심히 앉고 <안 웃음> 네, 네. 아, 왜, <laughs> 아, 말은, 어, 다음 포즈, 어, 다음 포즈 아니야? 브이로그? 브이인가요 어, 브이로요브이요 <laughs> 다 진짜 <진정한> 영상. 됐겠다. <laughs> <laughs> 어, <작했다>. 에겠습니다가 <laughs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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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요. 이제 진짜 유니스가 마지막 한국만 남겨두고 있는데 에너스 넘치는 곰팡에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곰팡이 보여드릴게요. 멋진 무대스에게한번더 항상 부리겠습니다감사다시한번 뜨거운 박한 수업을 성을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멋진 무대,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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